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에는 주 예수 교회를 섬기고 있는 이민경 목사님께서 대표기도 해주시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할렐루야. 모든 영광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이 나라의 민족을 사랑하시고 하나님의 백성들을 사랑하셔서 아버지 이 귀한 성회를 허락해 주신 또한 감사드립니다. 이 시간 주의 말씀을 사모하며 하나님의 은혜를 입고자 또한 그동안 기도했던 모든 것들이 응답되고 문제 해결되기 위하여 주의 능력을 받기 위하여 하나님의 성산에 올라온 아버지 주의 백성들 위해 하나님께서 오늘 세우신 강사 목사님을 통하여 주의 말씀으로 응답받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에 그 말씀이 아버지 심령에 새겨져서 아멘으로 화답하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러므로 오늘날 하나님께서 주의 백성을 위하여 싸우시는 것을 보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가 일어나는 것을 이 시간을 통하여 일어나는 것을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시간 시간마다 성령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시고, 아버지 본 성회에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 또한 이 시간에 일어날 줄 믿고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나이다. 아멘.
이 시간 은혜 받으실 말씀은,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 열왕기하 왕, 열왕기하 이십 장 일 절로 칠 절까지의 말씀을 다 같이 통독하시겠습니다. 그때에 히스기야가 병들어 죽게 되매 아모스의 아들 선지자 이사야가 그에게 나와서 그에게 이르되 여호와의 말씀이 너는 집을 정리하라. 네가 죽고 살지 못하리라 하셨나이다.
히스기야가 낯을 벽으로 향하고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구하오니 내가 진실과 전심으로 주 앞에 행하며 주께서 보시기에 선하게 행한 것을 기억하옵소서 하고 히스기야가 심히 통곡하더라. 이사야가 성읍 가운데까지도 이르기 전에 여호와의 말씀이 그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너는 돌아가서 내 백성의 주관자 히스기야에게 이르기를 왕의 조상 다윗의 하나님 여호와 말씀을 내게 내가 네 기도를 들었고 네 눈물을 보았노라. 내가 너를 낫게 하리니 네가 삼 일 만에 여호와의 성전에 올라가겠고 내가 네 날에 십오 년을 더할 것이며 내가 너와 이 성을 앗수르 왕의 손에서 구원하고 내가 나를 위하고 또 내 종 다윗을 위함으로 이 성을 보호하리라 하셨다 하라 하셨더라. 이사야가 이르되 무화과 반죽을 가져오라 하매 무리가 가져다가 그 상처에 놓으니 나으니라. 아멘. 이 시간에는 문금미 찬양 사역자의 특송이 있겠습니다.
아버지 당신의 마음이 있는 곳에 나의 마음이 있기를 원해요. 아버지 당신의 눈물이 고인 곳에 나의 눈물이 고이길 원해요. 아버지 당신이 바라보는 영혼에게 나의 두 눈이 향하길 원해요. 아버지 당신이 울고 있는 어두운 땅에 나의 두 발이 향하길 원해요. 나의 마음이 아버지의 마음 알아 내 모든 뜻 아버지의 뜻이 될 수 있기를 나의 온몸이 아버지의 마음 알아. 내 모든 삶 당신의 삶 되기를. 내 모든 삶 당신의 삶 되기를. 아버지 당신의 마음이 있는 곳에 나의 마음이 있기를 원해요. 아버지 당신의 눈물이 고인 곳에 나의 눈물이 고이길 원해요. 아버지 당신이 바라보는 영혼에게 나의 두 눈이 향하길 원해요. 아버지 당신이 울고 있는 어두운 땅에 나의 두 발이 향하길 원해요. 나의 마음이 아버지의 마음 알아. 내 모든 뜻 아버지의 뜻이 될 수 있기를. 나의 온몸이 아버지의 마음 알아. 내 모든 삶 당신의 삶 되기를. 내 모든 삶 당신의 삶 되기를. 할렐루야.
네, 하늘문이 활짝 열린 줄 믿습니다. 이 시간에는 강사님 소개를 하겠는데요. 오늘 말씀을 전해 주실 강사 목사님은 성민교회를 시무하고 계시고 여교역자회 대표회장을 맡고 계신 권미선 목사님이십니다. 이제 강사 목사님께서 나오셔서 눈물 흘리며 기도하라는 제목으로 말씀 선포하실 때 하늘문을 활짝 열어주셨으므로 우리도 마음의 문을 활짝 열고 큰 은혜 받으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로 화답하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여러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이 세계인들이 이곳을 오기로, 오기를 부러워하고 소원하는 응답의 동산, 기적의 동산, 변화의 동산. 이곳에만 오면 능력을 받고 응답을 받고 변화가 되는 그러한 귀한 곳에 여러분들이 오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진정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옆에 분에게 참 잘 오셨습니다. 진정으로. 할렐루야. 어, 우리가 제가 어, 일 년에 한 번씩 국제대회를 합니다. 해외에서 목사님들이 오십 명씩 와요. 그러면 제일 먼저 여기가 오산리 기도원을 오고 싶어서 공항에서 어, 차를 대절하고 이곳에 와서 하룻밤을 푹 자고 여기서 이 뜨거운 기도를 하고 예배를 드리고 꼭 갑니다. 그것이 이, 이곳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여러분들이 형식적으로 온 것이 아니라 이 한 예배를 통하여서 우리의 인생이 변화가 되고, 어, 우리의 신앙이 변화가 되고 또 우리의 모든 죄가 다 떨어져가는 그런 역사를 경험하는 여러분 다 되시기 바랍니다. 한 번 예배가 우리 인생을 바꿔놓습니다. 한 번 결단이 우리의 인생을 바꿔놓습니다. 저도 오산리 기도 와서 한 번 결단함으로 이렇게 성장했어요. 여러분들도 한 번 깊게 결단하고 한 번 깊게 감사함으로 말미암아 여러분의 인생이 변화되는 여러분 다 되시기 바랍니다. 이 시간에 찬양 한번 하시겠습니다. 어, 찬송가 이백오십이 장입니다.
나의 죄를 씻기고 예수의 피밖에 없네. 다시 성결하리요 예수의 피밖에 없네. 예수의 흘린 피 날 쉬게 하오니 이 하루 이 예수의 피밖에 없네. 나를 정케 하기는 예수의 피밖에 없네. 나의 하는 증거로 예수의 피밖에 없네. 예수의 흘린 피 날 쉬게 하오니 이 하루 이 하루 예수의 피밖에 없네. 나의 죄 속하기는 예수의 피밖에 없네. 나는 공로 없으리 예수의 피밖에 없네. 예수의 흘린 피 날 쉬게 하오니 이 하고 귀하다. 예수의 피밖에 없네. 평안함과 소망은 예수의 피밖에 없네. 나의 의는 이런 예수의 피밖에 없네. 예수의 흘린 피 날 지배하오리 귀하고 귀하다. 예수의 피밖에 없네.
아멘. 아프리카 아, 토인들은요, 수술을 할 때 아주 잘 참는답니다. 이 센티미터 그 종기를 칼로 이렇게 오려내는 그런 수술을 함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태어난 척하고 옆 사람과 대화를 한다는 것입니다. 왜 그러냐면 어른들은 어린아이처럼 이렇게 눈물을 흘리고 우는 것을 수치로 생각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게 단단하고 그렇게 강하지만 성령이 그들의 심령 가운데 강타하게 되면 그들은 순수한 어린아이처럼 소리를